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이차 전지 대장주들이 반등한 것이 이제 오늘 특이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외인 순매수가 굉장히 강했어요. 오늘 코스모 신소재가 그런 경향이 이제 보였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좀 나눠보고요. 네, rebalancing day 전야입니다. 따라서 이제 이 상황에서, 이 타임에서는 어떤 매매가 좋을까? 이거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공매도와 대차건에 대해서 우리가 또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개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는 이제 대차가 먼저 일어나고 공매도를 때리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대차가 얼마나 늘었난, 늘었는지를 좀 대개 보면 공매도에 대한 감을 잡을 수가 있는 거겠죠. 예, 그래서 예, 이런 부분들도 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어, 그리고 유월 달에 그 대박 낼 수 있는 급등주 하나를 추천해 드리고 있죠. 근데 아직도 바닥권이에요. 다만 이제 바닥권에서 지금 움찔움찔하면서 좀 거래가 실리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타임이 좀 된 겁니다. 아, 이렇게 타임이 좀 늦어버리면 이제 급등했을 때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요 종목을 이번에 좀 공략을 한번 같이 해보십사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아, 코스모신소재 매매 잘 하시고요. 그리고 어, 대박주도 좀 잡아서 큰 수익을 내시는 그런 매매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와 같은 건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죠. 자, 먼저 그 이차 전지 대장주들이 반등을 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시총 상위 쪽인 그 에코프로, 네, 이런 쪽들이 좀 시세를 냈죠. 음, 에코프로가 한 삼 퍼센트 정도. 근데 이 에코프로는 사실 그 우리가 아직은 이제 반등이고 그 반등의 강도는 강하진 않아요. 네, 하지만 어, 현재 하방 경직성이 생긴 상태에서 위쪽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모양 정도는 만들어 놓고 있다는 것이 코스모 신소재에도 당연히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엘엔에프 같은 좀 시총 큼지막한 이차 전지 관련주들, 네, 이런 것들도 한 삼 점 사 퍼센트 올랐고, 그러니까 엘엔에프는 그 에코프로보다 모양이 좀 좋죠. 이를테면 바닥이 좀 높아지는 그런 패턴의 모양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보다는 조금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코스모 신소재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예, 그죠? 어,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차 전지 대장주의 반등은 코스모 신소재에 도움이 되고 있다. 코스모 신소재는 이차 전지주도 크게 밀릴 때 밀리지도 않았고요. 견고한 모습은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어, 오늘 그 특이한 점은 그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했어요. 사십일만 주 정도나 오늘 하루에 베팅을 이제 했는데, 예, 가만히 보면 이제 창구 동향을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그 못 보던 창구들이 들어왔어요. 뭐 이를테면 이제 메릴린치 같은 경우에서 십팔만 주. 근데 메릴린치는 좀 단타 창구이기 때문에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네, 하지만 유비에스 같은 데서도 한 삼십사만 주 정도나 들어왔고요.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도 한 삼십사만 주. 씨엘에스에이는 이제 이만 삼천 주 수량이 적습니다. 제이피모간은 최근에 매수가 좀 있었던 창구죠. 여기서 십사만 주. 자, 이런 식으로, 어, 외국계에서 오늘 확실하게 좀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는 그 기대하는 바가 좀 큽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일간으로 봐, 보면 이제 제이피모간이 최근에 매수를 많이 했었고, 어, 순매수 패턴을 이어가는 것이고, 그죠? 예, 그리고, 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그 오늘 매수를 많이 한 거고요. 메릴린치도 그렇습니다. 유비에스도 그렇고요. 예, 되게 이제 급작스럽게 rebalancing day를 앞두고 매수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수를 추종을 해야 되니까, 에, 코스모 신소재를 편입을 좀 어느 정도는 해놔야 되겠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공매도를 때리든 뭐 그런 매매를 나중에 할 수는 있겠지만, 에, 여하튼 지금 현재는, 어, 최근에, 에, 외인들 매매가 조금은 그 창구가 좀 아리송했습니다만은 현재 흐름을 보니까 순매수가 계속 이어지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좋네요. 네. 자, 그거는 좋습니다. 예, 좋고요. 어, rebalancing day를 앞두고 여하튼 물량을 좀 취하려는 지수를 추종을 해야 되니까 펀드들이 지수하고 맞춰가야 하니까, 아, 이 코스모 신소재를 편입을 안 하고서는 지수를 맞춰가는데 오류가 생기는 거죠. 오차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예, 뭐 당연히 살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그 공매도나 이 대차 같은 경우, 왜냐하면은 이제 나중에 이 공매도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볼, 어, 점검을 할 필요는 있잖아요. 여기 보시듯이 코스피 이백 신규 편입 종목은 공매도 공포가 분명히 이제 존재하는 거거든요. 당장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예, 앞으로 공매도가 나온다고 한다면 좀 부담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점검을 해 봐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나 대차, 네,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아직 그 제대로 안 나오고 있죠. 네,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뭐 공매도가 안 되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없는 것이고요. 예, 근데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앞으로, 어, 공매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예, 대차를 빌려서 공매를 치는 것이기 때문에 대차 잔고의 변화를 좀 보는 것이 필요해요. 뭐 이를테면 삼월 말이 이 시점이죠. 삼월 말에 이 시점에 그 오십이만 주에서, 아, 이 시점에 구십이만 주, 그러니까 사십만 주 늘었죠. 그랬다가 좀 줄어가지고 지금 현재는 대개 삼월 말 기준으로 해서 몇 주 늘었습니까? 한 삼십만 주 정도 늘어 있습니다. 그죠? 삼십만 주 늘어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뭘 의미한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대차가 한 삼십만 주 정도 늘어나 가지고 이 대차를 빌린 걸 가지고 이제 공매를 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예, 다만 이제 이 대차를 빌린 것은요, 꼭 공매를 치기 위한 용도는 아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죠. 뭐 공매를 위해서, 그리고 파생 상품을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빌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현재는 뭐 이 삼십만 주가 전부 공매로 나오지는 않겠죠. 하지만 어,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좀 공매가 적지 않, 아, 대차가 공, 적지 않게 늘었다는 것은요, 나중에 이제 공매를 칠 의도가 있다는 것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유월 일일부터는 우리가 공매나 대차 부분을 좀 더 점검을 해서 판단을 면밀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게 지금 현재 뭐 나쁘다 막 이런 개념보다는 수급으로 어, 외인들이 장난질을 좀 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을 하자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부분 점검을 드렸고요. 지금은 그 논점은 이제 같, 같습니다. 뭐 짧은 개념으로 볼 때는 대개 십구만 원 근처 오면은 아무래도 어, 일정 부분은 수량을 덜어냈다가 또 밑에서 잡는 매매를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짧은 관점으로 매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는 논리고, 예, 그리고 긴 관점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야 뭐 이 라인대가 무너지기 전까지는 물량을 유지하고 이 고점을 돌파할 것에 대한 기대는 당연히 가져가셔야 됩니다. 음, 그죠? 네, 그렇게 봐야 되겠고, 우리가 지금은요, 어, 이 십육만 원 선이 갑자기 붕괴될 경우, 뭐 이 경우는 지금 일어나기 힘들겠죠. 어, 하지만 우리가 이런 어떤 순간이 오면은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어떤 제도적인 장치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뭔가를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고점을 돌파를 강력하게 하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낸다고 한다면 거기에 걸맞게 우리가 추가 매수도 할 수 있고, 그죠? 어, 그리고 이 라인대가 돌파가 안 된다면은 일부 뭐 짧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부분적인 물량은 뭐 매도를 좀 일부 할 수 있고, 그런 어떤 사인이나 도움을 좀 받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인을 제가 꼭 받으라고 말씀을 드리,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그때 가서 우리가 그때 뭐 종목명을 문자로 주신다든가 이건 타이밍이 늦어. 아시겠습니까? 미리 해 놓으셔야지. 미리 해 놓으셔야 그때 가서 매매 사인 받고 정확한 매매를 실시간으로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미리 문자를 보내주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죠. 예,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미리 보내주시면 순간을 놓치는 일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수익을 내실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손실이 난다면 손실을 덜 보게 할 겁니다. 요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조금은 더 여유가 있고 조금은 더 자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카톡이라고 문자를 그런 분들은 주시면 됩니다. 간단한 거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코스모 신소재가 지금은 그래도 그 얌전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갑작스럽게 움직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때 판단이 굉장히 기묘한 거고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예, 그 이 상황을 해결을 하는 소통 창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때 가서 뭐 카톡방 들어오려고 한다면 들어오기도 좀 어렵고요. 예. 그리고 늦죠. 타이밍이 늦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어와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소통을 미리 해 보십시다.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오늘 그 유월 달에 급등을 할 수 있는 바닥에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종목 잡자고 그랬죠. 유월 달에 호재가 한 두세 가지 나와요. 지금 이제 유월 달 아닙니까? 네, 이 종목 우리가 잡아야죠. 자, 여러분 어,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잘 잡아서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예고를 해드린 대로 네, 유월 달에 네, 대박 먹을 수 있는 급등주, 네, 요걸 오늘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길지 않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유월 달에 대박 급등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이것이 그 급등이 연장이 될 때는 네, 뭐 칠월, 네, 팔월, 네, 이때까지도 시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 유월에만 국한하지 말고 이 종목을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금은요, 어, 이 제약바이오 섹터를 또다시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네, 예전에도 제약바이오 섹터 매집주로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지금 기존 주도 섹터, 뭐 예를 들면 이차전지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로봇, 네, 이런 섹터가 역시 조정이기 때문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기회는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다시 한번 어, 보고 어, 이 섹터에서 선정을 했어요. 가격은 말이죠. 네, 여러분들이 그 너무 싼 저가주 같은 경우는 어, 좀 리스크 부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아, 조금은 이제 중가권대, 그러니까 한 일 내지 삼만 원대, 네, 요 권역에 만지기 좋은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요 종목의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임상 자체의 중요 결과가 아, 연속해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도 유월과 칠월 초 근처에서 두 개의 임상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임상 결과가 겹쳐가지고 양수겹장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주가가 급등하기 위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연이은 중요 두 개의 임상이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 더욱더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첫 번째로 유월 초에 그 임상 이상 공개 임박하는 거는요, 네, 이미 예, 일상에서 안전성, 뭐 유효성, 뭐 이런 거를 확인을 확실하게 하고요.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이 이제 공개가 될 그럴 가능성이 있는 임박한 그런 종목인데, 요게 좀 특이한 임상이기 때문에 흔한, 흔한 임상과는 좀 차별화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더더욱 이제 매력이 있다는 거죠. 어, 우리가 어떤 종목의 주가가 그 독특성, 네, 이런 것들, 독특성, 유니크라고 하죠. 뭐 이런 건의 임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임상이라고 한다면은 시세 흐름이 굉장히 가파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임상 이상이 곧 공개가 임박한 시점이기 때문에 요 부분이 먼저 첫 번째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일 단계 급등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이 단계 급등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이 단계 급등은 유월 말 내지 칠월 초에 그 중요 임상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건도 좀 희귀병과 관련이 된 임상이기 때문에 그만큼 임상의 가치가 상당히 높지 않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싶고요. 아, 이런 건이 있기 때문에 이, 이 종목의 매력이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연이어서 중요 두 개 임상 겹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유월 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슬슬 이제 매집해서 비중을 좀 늘려서 어, 유월 대박을 보고 할만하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거예요. 그리고 어, 이 두 번째 그 희귀질환 임상 이상 있죠. 네, 이거 임상 이상 후에는 이미 상업화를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만히 보면 임상 이상인데 어떻게 상업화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그만큼 이 임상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요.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죠. 네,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재료가 이미 예, 과거에도 어, 나왔던 그런 그 재료들과 관련된 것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전에 재료가 한번 나왔었는데요. 요 임상 이상건과 관련해서는 이미 벌써 어, 조건부 품목 허가를 얻었다는 거죠. 조건부 품목 허가를 획득했기 때문에 임상 이상 후에 시장 진입이 바로 추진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진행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은 이미 상업화 직전 단계까지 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요건의 임상은 이제 유월 말 칠월 초에 나올 것이고요. 예, 그리고 유월 초에 임상 이상 공개가 임박하는 것이 또 하나 있고, 자, 이런 정도로 어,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어, 비중을 실어서 유월 달을 보고 해보실 만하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지금 이제 화면에 이제 보이는 거, 네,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게 주봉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여기서 매집이 이미 발생이 됐다가 휴지기를 거쳐 가지고 이제 다시 그 위쪽으로 뜰 채비를 차리고 있죠. 여러분, 거래가 아직 안 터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거래가 안 터졌 때 미리 들어가 있는 게 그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매매 방법이에요. 이미, 이미 급등을 해버리면은요, 예, 여러분들이 그거 잡을 수 없어요. 그리고 급등을 하면 흔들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흔들지 않고 그냥 직방으로 가버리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고요. 또 조정을 보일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조정 보일 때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가격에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예, 이 지점에 오면 좀 더 낮은 가격대를 원하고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급등 직전에 조용할 때, 조용할 때 잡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어, 이미 매집이 몇 개월 전에 들어왔었던 흐름이고 다시 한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이 임상건들로 어, 크게 장대 양봉이 몇 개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종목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되겠고요. 아, 요 종목 좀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그 제 개인폰 핸드폰 번호 있죠? 네, 그 개인폰 핸드폰 번호로 대박, 네, 대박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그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어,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 여기까지 예, 많이 그 계속 청취하시면서 저에게 신뢰를 주셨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드릴 수 있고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대박 종목 하나 드리는 거니까요. 어, 일단 뭐 당장 매수는 안 하시고 그 다음 종목을 본다 하시더라도 어떤 종목인지 들어와서 보시고 어, 그리고 나중에 에, 그 참여하시고 어, 나중에 에, 리딩을 따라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종목은 바로 매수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고요. 에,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요. 이번에 대박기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